반갑습니다. 김영윤티비입니다. 칠월 팔일 두 번째 영상인데요. 어, 이번 주제도 한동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동훈 후보 무엇을 근거로 당무 개입이라는 말을 어, 했는지, 이게 더불어민주당에게는 국정농단이라는 프레임을 씌울 명분을 또 던진 것이다. 아, 민주당의 채상병 특검에 대해서 재발의하겠다. 니네들 방법이 아니라 내 방법대로. 그러면서 어, 베이스는 채상병 특검이 필요해 라고 어, 인정을 한 꼴이 됐었죠. 이번도 마찬가지입니다. 김건희 여사와의 문자 일심 논란에 대해서 어, 분명히 그냥 그 김규환 씨비에스 논설위원장에서 사실관계에 대해서 확인하는 게 순서임에도 불구하고 먼저 당무관계, 당무 개입, 전당대회 개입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짰습니다. 여의도 요물이라고 하는 이 박지원의 입에서 국민의힘에 대한 평가가 나왔습니다. 어, 일심 논란, 김건희 여사의 문자에 대해서 일심 논란하는 건 이 분화의 시작이다. 이제 국민의힘이 또 분당된다. 어, 이제 쪼개진다. 이준석의 탈당보다 더 큰 분열이 올 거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친한 비한으로 갈라지게 됐고 루비콘강을 건넜다라는 식으로 어, 이 모든 미끼는 또 이제 씹을 거리 한동훈 후보가 지금 주고 있는 건데요. 박지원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동훈 후보가 당대표가 되든 당대표 당선에서 실패하든 친윤 비윤은 갈라지게 돼 있다. 친한 비한은 갈라지게 돼 있다. 아, 내부 총질, 내부 분열, 어, 거의 뭐 폭망의 길로 가는 게 한 놈 나가고 나니까 더 한 놈이 들어와서 총대 메고 앞장서고 있다 라고밖에 안 되는데요. 원희룡 후보부터 루비콘강을 건넜다 라면서 이제 뭐 윤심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원희룡 후보부터 공격을 하네요. 아무리 설명해도 콩가루 집안이고 이미 깨진 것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에 민주당이지 <laughs> 않을까 생각하는데, 이 박지원은 그 보수당, 우리 국민의힘 그때 당시 새누리당이었죠. 김무성에게 아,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발의를 위해서 국민의힘 쪽에서 한 스무 명 정도가 필요한데 라고 얘기했던 사람이죠. 박지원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김무성은 형님 마흔 명 준비됐습니다 하고 어, 탄핵파, 바미당 그파들, 배신파들 들고 나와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이르기까지 했고, 그 박근혜 대통령의 재판장에서 마지막에 삼십 년 구형을 했던 사람이 한동훈, 그때 당시 검사였죠.
어, 이런 사람이, 이런 박지원이 지금 현재 국민의 힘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준석 개혁신당이 국민의힘을 탈당해 신당을 창당한 사례를 에둘러 언급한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데, 아, 이준석이 어, 분당, 일종의 탈당인데 더 큰 분당이 있을 수 있냐라는 진행자 질문에 더 크다. 왜냐하면 어, 대통령 후보들이 갈라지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한동훈을 차기 대권 후보로 보고 있는 거고, 지금 현재 국힘에서 대권 주자들 원희룡도 거론이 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대통령 후보들이 갈라지기 때문에 어, 이게 그 이준석 찌꺼기 하나 띵겨 나가는 것보다 더 크게 갈라진다라면서 국민의힘을 또 조롱합니다. 국민의힘의 디엔에이에는 대통령 말씀에 복종하는 디엔에이가 있다라면서 <laughs> 그러면서 앞으로 전당대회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에 대해서 예측을 했는데 일 차 투표에서 한동훈 후보가 과반을 넘지 못한다. 그래서 결선에서 패한다. 원희룡 후보가 당대표가 되지 않을까라면서 조심스럽게 예측을 했는데요. 한동훈 후보에게 죽어도 대표를 못 주겠다는 게 지금 대통령실이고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의 삼 차 갈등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거는 김건희 여사와 한동훈의 싸움이다. 이거는 이제 김한 갈등이다 라면서 여의도 요물 박지원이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준석은 여기서 질세라 다시 입을 대고 있는데 한동훈 후보와 김건희 여사의 그 문자에 주고받았던 부분에 대해서 또 포인트 하나 잡아서 댓글팀? 댓글팀이라는 용어가 나온 것에 신기하네요. 지금 어, 여론을 조정하는 게 어, 용산에서 댓글팀이 있나 봐요. 이러면서 또 공격을 하고 있는데 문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일월 이십삼일에 보낸 건데요. 제가 댓글팀 활용해서 주변 비방하는 일 들었습니다. 어, 제가 해석할 때는 지금 여론에 대해서 어, 동향 파악을 위해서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지 않았을까. 그리고 당연히, 당연히 지금까지 쭉 어, 계속 그렇게 해왔고 민주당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심을 읽기 위해서는 그 인터넷이라든지 그 민심의 동향을 파악하는 팀들이 있습니다. 그게 시민사회 수석, 수석실에서도 어, 이용되고 있는 거고 그 부분에 대해서 댓글팀이라고 하, 이야기를 한 것 인 것 같은데 그것을 또 하나 꼬투리 잡아서 아 용산에서 여론을 주도하고 있어 뭐 이따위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런 것만 앞뒤 상황만 봐도 지금 이준석이 굉장히 어그로 끌고 있다라고 밖에 볼 수 없는데 이런 뉘앙스를 튕깁니다. 과거에 다른 인사가 썼던 표현에 약간 비슷한 뉘앙스가 있다라는 식으로 김건희 여사가 뭐 나름의 댓글팀을 운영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를 하는데 어, 진행자가 뭐 과거에 댓글, 댓글팀 운영이 있었냐라고 물어보니까 나중에 면책특권이 있을 때 하겠다 이따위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선거법 위반으로 곧 날아갈 사람이 별소리를 다 하는데, 보니까요, 본인의 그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일에 본인의 그 하버드 학력에 대해서 수정이 들어갔는데 computer science slash economy 괄호 joint concentration 학사라고 되어 있는데, 이 경찰 조사에서 그 하버드에 대해서 하버드 학칙을 어, 넘겼습니다. Economic은 joint concentration도 불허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진중권, 진중권 교수가 이준석의 학력에 대해서 위조에 대해서는 어, 결코 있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준석은 지금 대국민을 상대로 어, 지금 구라를 치고 있는 거고 위조한 겁니다. Economic은 하버드 역사상 그리고 사백 년이 다 되어 가고 있는 이 하버드에서 joint concentration을 불허하는 과 중에 하나가 어, economics입니다. 아, 준석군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일에 본인 참여로 어, 지금 인물 정보를 수정을 했는데 언제까지 국민을 상대로 거짓말을 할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이거는 간이 크다 못해서 어, 정상적인 사고에서 벗어난 행동이라고 밖에 볼 수 없는데, 이 장예찬이 지금 용산의 입이 돼서 나타난 것인지라는 뭐 이제 언론에서 이야기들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장예찬, 장예찬 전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이었죠. 제가 볼 때는 뭐 용산과의 관계에서 뭐 오더를 받고 나왔다기보다는 약간, 약간 뭐 쓴소리 할 말 하는 스타일, 눈치 보지 않는 그런 스타일에 조금 맞아 떨어지는 사람이죠. 그래서 지금 한동훈 후보가 이런 잘못된 부분, 뭐 이렇게 프레임 잡고 또는 함께 뛰었잖아요, 총선에서. 그래서 조금 더 깊이 있게 한동훈에 대해서 많이 알기 때문에 어, 공격의 어, 전방에 나서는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어, 한동훈이 본인에게, 이제 장예찬 본인에게 어, 이준석을 방어해달라고 했다. 이거는 사적이나 공적이나 지금, 어, 사적이다 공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그 일십에 대한, 문자 일십에 대한 부분을 자꾸 넘어가려고 하는데, 이거는 굉장히 본인에게 유리한 구도로 그때그때 달라요 라는 것으로 해석될 수밖에 없다라고 어, 꼬집으면서 나왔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연일 한동훈 후보를 저격하고 있는 전 국민의힘 청년위원이죠. 최고위원이죠. 지금은 복당이 되지 않고 무소속입니다. 한동훈 후보가 공적 소통을 강조하면서 그 김건희 여사의 사과 문자에 대한 일십을 나름의 해석으로 덮었었는데 이거 잘못된 거다. 어, 한동훈 후보가 총선 기간 동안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의 공격을 방어해달라고 뒤로 요청을 했다. 이거는 공적인가? 사적 소통인가? 라고 반문을 하면서 텔레그램으로 우리는 소통을 했어. 텔레그램이야? 라는 말을 쓸 베이스에 깔고 있습니다.
카톡은 그 카톡방을 나간다든지 뭐 이러면 이제 메시지가 사라지는데, 뭐 이제 텔레그램 같은 경우는 메시지가 사라지지 않고 보관이 되기 때문에 정치인들이라든지 뭐, 어 이제 겨-, 검찰 쪽 사람들은 텔레그램을 자주 이용을 한다라고 알고 있는데, 이 장예찬이 텔레그램으로 우리 소통하지 않았어? 네가 이준석을 공격해달라, 방어해달라고 나한테 부탁했었어. 그건 사적이야? 공적이야? 를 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동훈이 공적 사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이 문제, 일심 문제에 대해서 살짝 비껴나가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고 있는 것에 이제 장예찬이 이제 콕 찍어서 이제 괴롭히는 것이라고 봐야 되겠죠. 본인의 유불리에 따라서 사적 공적의 기준이 바뀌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 한동훈 후보가요, 그 검사장 시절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이제 총장 시절이죠. 그 연락이 안 될 때는 배우자였던 김건희 여사와 소통했던 점 삼백 차례 이상 메시지로 주고받았었죠. 그럼 이것은 사적이냐 공적이냐 다시 물어봤을 때, 어, 한동훈 후보는 네거티브이기 때문에 더 이상 말하지 않고 논하지 않겠다라고 닫는 건 약간의 어, 비열한 도망 같은 느낌이 들 수밖에 없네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천 취소되기 전에 한동훈 후보와 많이 소통했다 라면서 많은 것을 알고 있다라는 어, 뉘앙스를 풍기고 있죠. 저는 그때 당직자도 아니었는데 개인 텔레그램으로 많은 것을 부탁하지 않았냐라고 되묻고 있죠. 본인에게 유리한 이슈는 공적 소통이고 본인에게 불리한 이슈는 사적 소통이라 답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자의적인 기준을 두지 말라라고 일침을 했습니다. 사실 주변에서도 그 김건희 여사의 문자에 대해서 그 내용 자체가 어, 사과의 뜻을 많이 담았다. 그리고 명백하게 어, 천 번이고 만 번이고 사과하겠다. 뜻을 밝혀달라. 어, 하라면 하겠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책임지고 당의 결정에 따르겠다. 아, 이렇게 많이 낮춘 부분에 대해서 일십을 한 것에 대해서는 이해가 불가하다라는 어, 내용들이 좀 많죠. 그리고 지금 도태우 변호사와 그 장예찬 전 최고위원, 청년 최고위원의 복당 검토 같은 경우는 총선 과정에서 상처받은 티케이, 피케이, 그 다음에 영남권 전체 어, 정통 보수 민심을 통합하는데도 어, 좀 유리한 차원으로 작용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당에서 논의에 대해서 빨리 어, 뭔가 성실히 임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준석이 약간 뭔가의 뉘앙스를 풍기면서 뭔가가 있는 것처럼 하는 것, 이것 때문에 댓글에 대해서 조금 이제 연구를 좀 했는데, 한동훈이 말하는 그 민심은 무엇일까? 그 민심은 인민의 민심일까라는 생각을 아니할 수 없는 게, 왜냐하면 이 한동훈을 지지하는 그 댓글들 부대라고 얘기죠. 한빠들이라고 어, 약간 색이 너무 좌파적인 색을 띠고 있어서 한번 찾아봤는데요. 트윗 문파라는 일련의 집단들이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 될 때 지금의 그 민주당 그 이재명의 개딸처럼 댓글 달고 전화하고 뭐 팩스 놓고 어, 꽃다발 보내고 화환 보내고 하면서 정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고관여층, 그리고 뭔가의 팬덤을 이제 드러내는 그런 트윗 문파가 있었는데, 지금 현재 그 트윗 문파가 한동훈 지지의 핵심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다수의 팔로워를 거느리고 네임드 문재인 지지자 중에서도 대장격인 사람인데 한동훈을 지지를 하고 있고 국민의힘 대표 뽑는 선거에 나서고 있다라고 합니다. 좀 이상한 것으로밖에 받아들일 수 없는데요. 어, 그 루나라는 분의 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동훈 검사장 시절에 박근혜 대통령에게 삼십 년 구형을 했던 그런 잔인함을 어, 거론했던 원희룡, 원희룡 후보에게 이명박 대통령께 사과라도 한마디 했는지 라면서 물으면서 어, 한동훈이 직접 구형한 적은 없고 법정에 육성 가짜 영상까지 퍼뜨렸다. 이명 박근혜 빵 갈만하니 간 거고 죄지어 빵 보낸 걸 사과해야 하냐? 원희룡은 개추접하다. <laughs> 한빠도 아닌데 뭔 말이 가, 말 같아야지. 이런 식으로 지금 한동훈 후보를 엄청 이제 두둔하고 나서면서 그 개딸 같은 느낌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한동훈의 팬덤이 건강해 보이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건강하지 않은 한동훈의 팬덤은 조금 숨기고 이제 김건희 여사의 뭐 당무 개입, 문자 내용 안에 뭐 댓글팀 이런 것을 가지고 또 하나 들고 나와서 총질을 하려고 이준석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준석은 곧 칼럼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선거법 위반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검찰에 송치된 성상납 무고죄, 그리고 한참 경찰 조사 중이고 지금 답을 기다리고 있는 하버드 학력 사기, 이거 다 뭉쳐서 어, 해석해보면요. 본인 학력 사기치고 대통령 이름 팔아 성상납 받고 다니던 정치 양아치가 선거법 위반, 상대 후보의 낙선을 목적으로 허위사실 유포를 해서 당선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본인의 당선 지역구는요, 전국에서 사표, 죽은 표라고 얘기하죠. 죽은 표가 오십팔 퍼센트로 가장 많은 지역이었다라는 것.
정리해보면 국회의원감도 아니고 김건희 여사의 댓글팀을 사용한다고 오인했을까 한동훈 후보가 이러면서 어, 이건 제가 좀 더 세상이 밝아지면 이야기하겠다라고 말을 아꼈는데요. 이준석의 밝은 세상은 앞으로 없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김영윤티비였습니다.